안녕하십니까. 안성 소나무 농장 세송원입니다. 제가 그 소나무를 강의했던 맨 첫 시간에 기본적으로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몇 가지 안 되는데 이 개념을 알게 되면 소나무에 대한 이해와 소나무를 볼 수 있는 안목이 깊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수심이라는 게 있습니다. 수심은 나무의 맨 높은 곳, 사람으로 말하면 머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수심으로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가지의 끝부분을 지심이라고 합니다. 지심이라고 하고, 또 소나무는 하늘로 쭉 올라간 가지를 뭐라고 그러냐면 이거를 줄기라고 표현합니다. 줄기. 이 나무는 줄기가 하나죠. 줄기가 두 개로 나온 나무를 우리가 보통 쌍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 한 가지를 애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홑애자 써서. 그 다음에 보면은 이 줄기는 위로 솟아 있고 가지는 지면과 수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소나무가 좋은 나무로 되기 위해서는 세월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세월감은 줄기의 밑부분과 윗부분의 굵기가 굵은 선에서 가늘게 비례감이 있을 때 곡선의 아름다움이 더 연출됩니다. 소나무는 또 앞이 있어요. 앞이, 사람 앞뒤가 있는 것처럼 소나무가 앞이 되기 위한 조건은 아까 말씀드린 수심이 정면을 향해서 인사하듯 약간 다소곳이 숙여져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지가 일지와 이지 가지가 포용하는 듯 180도 이내로 앞으로 이렇게 숙여져야지 소나무가 잘 이루어진 나무입니다. 이런 점을 알게 되면 소나무를 잘 감상할 수 있고 좋은 나무를 고를 수도 있겠죠. 소나무에 대한 안목을 키워보기 바랍니다.